할렐루야. 오늘은 누가복음 20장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0장 약 신약 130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반응을 두고 누가복음에서 끝내느냐, 요한복음으로 넘어가느냐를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종려주일이 지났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제 마지막 이 땅에서의 일주일 가운데 20장은 특별히 그 화요일에 일어났던 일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뭐 가이사에게 세를 바친 게 옳냐 그러냐 하고, 또 27절 보면 부활 논쟁에 대해서도 또 이야기가 나오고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지만 우리가 또 마태, 마가복음에서 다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21장에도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21장 10절을 보면 환란의 징조, 마지막 때에 대한 징조에 대해서 쭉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보면 19절에 보면 마지막 때에 이러이러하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다음에 19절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이랬어요. 요한계시록 14장 12절 말씀 대략 생각나시나요? 네, 그렇죠. 성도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네. 그들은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는 자니라 라고 연결이 돼 있죠. 그래서 잘은 모르겠는데 마지막 때 환란, 지금도 여러 가지 여러분 뭐 각 처에서 기근, 굶어 죽은 사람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전쟁이 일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지진도 일어나고 있고, 뭐 요즘에 막 또 백두산이 1000년 만에 또 폭발하냐 마냐 막 이런 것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거기다가 플러스해서 예수님 믿는 게 쉽지만 않은 굉장히 어려운 시간들을 지날 거라는 것을 이게 성경 전체적으로 보면 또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요한계시록을 통해서 보면 있는데, 거기서 중요한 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의 인내가 중요한 거예요. 인내를 이야기했을 때 제가 방향키를 이야기했습니다. 절대 흔들리지 않게 방향키를 꽉 굳게 잡고 쭉 해서 직진해서 나아갈 수 있는 거. 흔들림 없이 나아갈 수 있는 게 이제 인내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믿음을 향한 그리고 주님을 사랑하고 복음을 살아내는데 꼭 필요한 이 인내, 흔들림 없이 그런 인내.
요즘에는 이제 차가 되게 좋잖아요. 자동차가. 근데 예전에는 뭐 20, 30년 전에 뭐 보면 차가 어때요? 좀만 타면 막 덜덜덜덜덜 막 엄청 흔들렸거든요. 그랬을 때 우리 광고, 카피 광고가 있었어요. 샥 그 애국차 링컨 차인가요? 미국에서 온 차 쫙 이렇게 그 커피 이렇게 딱 음료 따라 놓고 거기다 세워놓고 차를 핸들링을 쫙 하는데 전혀 흔들림이 없었잖아요. 우와, 저런 차가 있네. 근데 지금은 어때요? 다 안 엎질러져요. 네. <laughs> 그죠? 네. 그 흔들림 없이. 그러니까 우리 교회 이제 성도님들도 그런 흔들림 없는 믿음의 인내가 있었으면 좋겠다 싶고요. 32절 보면 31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천지는 33절 읽겠습니다. 시작. 천지는 없어지겠거니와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마지막에 없어지죠. 그리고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하늘로부터 우리에게 내려오세요. 하나님이 친히 우리 가운데 내려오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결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은 없어지지 아니한다. 그럼 우리가 이 성경 말씀을 늘 잘 붙잡고 있어야 되고, 늘 말했지만 제가 하나 아직 이루어지지 않는 게 있다면 그건 예수님의 다시 오십니다. 그 다시 오신 예수님을 내가 구원자로 만날 것인가, 아니면 나를 심판하시는 심판자로 만날 것인가, 그거는 우리의 선택에, 믿음의 선택의 결과에 따라서 바꿔진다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34절 너희는 스스로 그래서 조심하고 모든 생활과 삶 가운데에서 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22장으로 넘어가면 이제 수요일 가룟 유다가 배반하는 사건이 나오고요. 7절부터는 이제 목요일 유월절을 준비하고, 그 저녁 6시 해가 질 때가 되면 우리는 뭐 12시가 넘어가면 하루지만 거기 해가 질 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시 하루가 시작이 되니까 금요일이 이릅니다. 누가복음에서 특별히 나오는 게 딱 하나, 이렇게 누가복음에서만 나오는 게 그 14절 이하로 보면 마지막 만찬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나옵니다. 15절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고기를 먹기 원하였노라 이러시면서 19절 떡을 가져다가 빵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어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고 그래서 너희가 이것을 기념하고 20절 저녁 먹은 후에도 그렇게 해가지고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다 막 이렇게 하면서 나의 죽으심을 늘 기억해야 된다 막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좀 더 사건을 더 자세히 구성을 해보면 마지막 만찬이 이루어졌을 때 유월절 만찬이죠. 유월절 만찬이 딱 시작이 될 때 포도 그 즙을 마시죠. 그래서 총 4잔을 마시는데 첫째 잔을 마신 다음에 손을 씻어요. 예, 왜냐하면 거기는 이제 중동 지역이라고 해서 제가 흙먼지가 많다 그랬죠. 부정함을 뜻하니까 손을 씻어요. 이때 요한복음에서만 나오는 게 있어요. 뭐가 나오죠? 그렇죠. 세족식이 나오죠. 우와! 누군가가 자신감 없게 세족식 했는데 그게 답이었어요. 예. 네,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예. 꼭 틀린 답은 크게 말하고 또 맞은 답은 우리가 소심하게 대답하는 게 있어요. 그 세족식. 그래서 이제 막 베드로가 저는 안 하겠습니다, 주님 할 때 네가 이걸 안 씻으면 씻지 않으면 너는 나와 아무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거. 우리가 구원이라는 큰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늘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넘어지는 것들은 늘 주님 앞에 은혜의 보좌 나와서 씻김을 받아야 한다는 메시지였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 잔을 이렇게 마셔요. 마시는데 과거를 기억하면서 마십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뭐였죠? 쓴 나물을 먹죠. 예. 쓴 나물의 뜻은 예, 그 애굽에서 종생활한 게 그만큼 힘들었던 걸 기억하는 거고요. 그리고 무교병은 발효가 되지 않은 채 가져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긴박하게 출애굽을 했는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 벗어났는지 이거를 이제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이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이제 세 번째 잔이잖아요. 근데 세 번째 잔을 마시기 전에 먼저 요 맛자, 예, 히브리어로 아마 맛자라 그럴 거예요. 예, 맛있는 짜장면이 아니라 그냥 맛자라고 히브리어가 있는데 그게 빵이에요. 이거를 지금 가져가다가 예수님이 떼어갖고 이렇게 그들에게 주시면서 이걸 먹으라 하면서 이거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나의 몸이다. 너희를 구원하기 위한 나의 몸이다 하고 늘 나를 기억하라고 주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빵을 모아가지고 힐렐 샌드위치, 그리고 여러 가지 소스를 만드는 그 여러 가지 재료로 만든 그 하로셋 소스가 있어요. 이제 거기다가 뭐요? 찍어 먹는 순서가 있어요. 예, 이게 찍어 먹을 때 누구한테 이렇게 딱 찍어갖고 누굴 주죠? 예, 가룟 유다 주잖아요. 이때 이제 가룟 유다가 깜놀해가지고 밖으로 나가죠. 그래서 바로 옆에 있었던 사도 요한은 알았어요. 근데 가서 네가 할 일을 해라 이랬을 때는 이 말 뜻은 뭔지 몰랐어. 너무 충격에 사로잡혀 있어서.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이제 뭘 먹죠? 예, 어린 양 고기를 먹고 그 다음에 잔을 들어서 포도주 잔을 마십니다. 그래서 이걸 일명 엘리야 잔, 구원의 잔이라고 합니다. 예, 그렇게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게 나오는 게 이제 20절 나오는 거죠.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그러나 그 다음에 쭉 이렇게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미래를 위해서 한 포도주를 또 먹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옥상으로, 우리 말로 하면 지붕으로 올라가서 감사 찬송을 시편 113편부터 118편 여기 할렐송을 이렇게 부르고, 이렇게 감람산으로 이제 예수님이 올라가시는 거죠. 그 이야기가 조금 자세히 나와 있는 게 이제 누가복음 이야기예요. 요즘에는 이제 인터넷 잘 찾아보시면 이런 부분들 우리가 경험하지 않아도 이런 부분들, 그리고 또 아마 유튜브에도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면서 하고 더 자세한 이야기들이 있는데 좀 생략을 제가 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이 마지막 만찬에 힘을 쏟으셔서 이런 걸 하는데 24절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마음이 아프죠. 31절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희를 밀 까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랬어요. 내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으니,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지 않는다면, 예수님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온전한 믿음 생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결코 살 수 없다는 거죠. 늘 이걸 기억해야 돼요. 우리에게 가장 무서운 적은 늘 말하지만 교만이에요.
여러분, 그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도 처음에 얼마나 겸손하고 왕으로서 모든 것들을 다 갖추었잖아요. 근데 결국은 마지막에 자기 뜻, 자기 생각, 자기 욕심으로 가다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떨어진 사람들의 특징은 내가 있다 하는 교만이 스멀스멀 올라오는 겁니다. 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살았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39절 예수께서 나가사, 여러분들은 이제 생각하고 있을 거예요. 아, 목사님이 좀 길게 했으니 누가복음에서 끝나지 않을까라는 아주 은혜로운 생각을 하고 계실 걸 줄 압니다. 39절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이랬어요. 습관을 따라 기도하러 가셨어요. 여러분, 이게 이제 첫 번째 중요한 게 우리가 습관을 따라 하나님 앞에 내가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거 너무 중요합니다. 그리고 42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시작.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니 이랬어요. 여러분, 습관을 따라 기도하는 생활이 너무 중요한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기도할 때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일러주시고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세요 하고 결단까지 딱 하고 일어서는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먼저 요구하시잖아요. 아버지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러잖아요. 내 행여나 그게 내 원대로 될까 무섭습니다. 내 원대로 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늘 우리의 기도가 이래야 되는 거고, 우리의 뭐 요구나 이런 것도 물론 아뢰일 수 있어요. 필요를 아뢰 수 있고 소원도 아뢰일 수 있지만 결국은 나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 이게 하나님의 자녀의 가장 아름다운 특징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자리예요. 그래서 기도를 바르게 하는 사람은 특징이 그의 영혼이 그리고 그의 삶이 반짝반짝 빛나죠. 누구를 또 빛내고 있냐면 예수님을 반짝반짝 빛내고 있죠. 늘 중심이, 원함의 중심이 예수님을 딱 모시고, 그래서 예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삶을 살 때 나 진짜 행복하다. 너무너무 행복하다. 감사하다. 이런 고백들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쭉쭉 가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이 이제 잡히셨습니다. 잡히시고 여러분 그 대제사장 집에 끌려가잖아요. 그 장인, 가야바의 장인 누구죠? 대제사장?
안씨야. 안씨. 나치를 안 했어. 안나스. 에? 뭐라고? 미지 청년이 바르실래? 뭐 나한테 반말을 하는 것 같은데, 예, 안나스죠. 거기서 베드로가 몇 번 부인하죠? <laughs> 어떻게 여러분은 정답도 아닌 걸로 그렇게 저번에 마태하고 마가복음 할 때 했잖아요. 당연히 세 번이라네. 두 번. 그리고 가야바 대제사장 집에서 한 번. 그랬을 때 61절 주께서 하필 하고 예수님을 오히려 막 저주하고 모른다고 막 저주하고 있는데 61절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랬어요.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여러분하고 눈을 마주치실 때 뭐하고 계시다가 마주치실 겁니까? 크고 작은 이 베드로의 모습으로 그렇게 주님을 부인하고 주님 마음 상하게 하는 그런 것 가운데서 주님과 눈을 마주치시겠습니까? 아니면 주님을 위한 그 복음의 자리에 가서 말씀을 살아내고 있을 때 눈물나게 힘들지만 그 말씀을 살아내고 있을 때 허리가 너무 아파서 허리 한번 들고 고개를 들었는데 날 사랑의 눈으로 마주보시는 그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까? 자, 23장 이제 빌라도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여기 자세한 얘기는 요한복음에 아주 자세하게 나왔습니다. 순서가. 그래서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예수님 그 이야기까지 쭉 요한복음에서 보고요. 또 누가복음에서만 나오는 게 또 특별한 게 있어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33절 보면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이랬어요. 여기서 안 거죠. 아, 양쪽에 두 사형수도 있었구나 이랬어요. 근데 그 중에 한 명은 야, 네가 그리스도야? 그럼 우리를 구원해봐? 막 이렇게 시비를 건 사람이 있었고, 40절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한 것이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는 것이 없느니라 하고 이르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은혜를 먼저 구했어요. 죽기 전에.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에게 말한다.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갈급함을 가지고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나아갔을 때도 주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이 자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늘 이 부분에서 이제 점검하는 게 두 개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천국 갔다 지옥 갔다는 온전히 우리 주님의 권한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싫어하는 게 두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첫 번째가 뭐예요? 제가 이야기했는데 우리는 이제 요즘에 안 하잖아요. 근데 일반 교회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되는 게 예수님이 나한테 말씀하셨다. 그래갖고 이제 뭔 이야기를 막 하는데 삶을 보면 또 그게 안 받쳐지는 거야. 그래서 제일 조심해야 되는 거야. 예수 말씀을 묵상하는데 내 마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어요 하고 나누는 건 정말 겸손하잖아요. 근데 옛날 어르신들이 그런 걸 많이, 저도 혼날 때 막 그런 거 많이 들었죠. 예수님이 나한테 말씀하셨는데 네가 지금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했던 기억. 근데 이거를 교회 안 다닌 사람들이 되게 불편해하고요. 또 두 번째는 뭐냐면 갑자기 그냥 누가 지옥 갔네 천국 갔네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 있잖아요. 여러분, 이 권한은 예수님한테 있다는 거. 그래서 우리가 늘 예를 들면 뭐 저희 어머니 계시지만 이렇게 천국에 계신 줄 이렇게 물론 예수님 이렇게 권한이지만 예수님의 이렇게 이 땅에서 살아온 인생들을 봤을 때 천국에 있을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또 바랍니다. 이렇게 하고 겸손한 표현으로 늘 해야 되는데 제가 하고 싶은 거 뭐냐면 값싼 은혜. 그러니까 천국이 그냥 너무 값싸면 안 돼요. 그래서 개인적인 또 간증은 이렇게 또 개인적으로 잘 간직할 수 있지만 우리가 특별히 말 조심해야 되는 것들 중에 이런 부분들, 그래 그런 식으로 하면 나도 좀 천국 갈 수 있겠다. 이렇게 빌미를 주거나 또 가면 뭐 하나님이 자기한테 말씀해주고 직통계시라고. 여러분, 성경이 온 뒤로는, 성경이 이렇게 완성된 뒤로는 직통계시가 없어요. 왜냐하면 말씀을 통해서 다 이야기해 주시니까. 하나님이 자꾸 나에게 말씀하셨다 말씀하셨다, 이 사람 특징은 초보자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애기한테 그런 이야기 많이 해주잖아요. 근데 어른 되면 어때요? 굳이 말하지 않아도 딱 마음을 헤아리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들은 우리가 늘 조심해야 되는 거. 우리 교회 분들은 이제 거의 이런 거 없으세요. 제가 예전부터 이런 이야기를 해가지고. 근데 다른 교회 분들은 여전히 가면 그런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세요. 뭐 간증하면 맨날 하나님이 자기한테 말씀하셨대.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우리 상대적으로 어때요? 나한테는 말씀 안 하셨는데. <laughs> 그래가지고 막 마음이 괴롭죠. 자, 24장으로 넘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돌아가셨고요. 그리고 24장 1절 안식 후 첫날이 됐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예수님이 3일 만에 제자들에게 수차례 말씀하신 대로 정확하게 부활하셨습니다. 요 자세한 이야기도 요한복음에서 좀 이야기하고, 또 특별한 게 있어요. 누가복음에서 13절.
그들 중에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어디요? 예, 약 한 11km 정도 떨어졌는데 엠마오라는 마을 가면서, 엠마오를 가는 사람이 누구예요? 몇 명 있었죠? 예, 그렇죠. 그래서 그 한 사람이 18절 누구예요? 글로바예요. 그럼 다른 한 사람은 누구예요? 그럼 너무 막 궁금하지 않아요? 아, 궁금하지 않구나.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추측하건대 요한복음 19장 25절 보면 글로바의 아내 이름이 마리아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둘이 가지 않았을까? 예, 그런 생각을 그냥 해봤어요. 정답은 아니에요. 예, 우리 목사님이 또 말씀하시되 글로바 아내랑 같이 갔다고. 꼭 그건 아니고 궁금해하시면 한 그 정도는 되지 않을까. 자, 예수님이 같이 동행을 하시면서 무슨 일이냐 했을 때 여러분 19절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이거늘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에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 하는 천사들의 나타나심을 보았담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쭉쭉 예수는 못 봤다 막 이렇게 하는데 예수님이 이제 이야기하시죠. 25절 이르시되 일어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부활해야 하는 것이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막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그 엠마오로 가는 그 두 사람처럼 나사렛 예수에 대한 일어난 일들을 다 알고 있어. 다 알고 있는데 예수님이 우리에 대해서 이렇게 이 미련한 놈아, 너는 내용은 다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살지 못하고 나를 기대하지 못하고 부활의 소망을 품지 못하느냐라고 책망하시면 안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선지자글로 시작해서 여러 말씀들로 그들에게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깨달아 알았죠. 이게 하나님의 은혜죠. 자, 그리고 이제 36절 이하로 보면 11제자와 또 500의 형제들에게 약 40일 정도 이렇게 나타나시고 이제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올라가시는데 이제 제자들에게 이 복음을 너희는 가서 뭘 삼아라? 제자를 삼아라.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라 그러잖아요. 그게 이제 44절부터 이제 막 49절 막 이렇게 쭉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당시 이제 초대교회 성도들을 이렇게 이 사람들을 생각해 봤어요. 여러분, 이들에게 예수님이 올라가시면서 복음을 증거하라 이랬을 때 이 복음의 증거의 대가는 뭐였다? 순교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극한 경제적 어려움에 처해 있거나, 왜 그냥 우상숭배를 하지 않으면 그 당시에는 상업활동을 못했으니까 그러고 있거나 더 심하면 순교예요.
대가가 이것밖에 없었어. 근데 그들은 그 길을 갔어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 대가가 무엇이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습니까? 정말 뭐 이걸 은근히 잘못 알고 쳤는데 소리가 없어졌어요. 잡음이. 주님이 하셨습니다. <laughs> 깜짝이야. 너무 좋네. 끝나고 이걸 고쳐야겠다 계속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더 이상 안 손대야지. 그들에게 대가는 정말 살면서 어려움을 당하는 거고 더 나아가서는 순교를 당하는 건데, 우리는 과연 무엇을 위해서 예수님을 믿고 있나라고 되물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바라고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우리는 이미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세굴라 보석인 예수님의 생명을 받은 자인데 나는 또 무엇을 요구하고 예수님께 무엇을 바라고 살아가고 있는가? 이제는 내가 예수님께 해드려야 되는 믿음의 사람이 아닌가 라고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